성부 성자 성령님께 할렐루야 찬송하며 말씀으로 인도받아 승리하는 삶을 살리 죽기까지 충성하며 그 나라에 달림받아 주 앞에서 새 생명을 면류관을 받으리라.
319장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주 하나님, 온 인류를 구원하려 독생성자 주셨도다. 주 예수님 십자가로 새 생명을 받은 우리 이 땅에 기쁜 소식 널리 널리 전하세. 이스라엘 백성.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른 아침에도 저희들을 깨우셔서 주님 앞에 먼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드리는 예배를, 기도를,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옵소서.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새 찬송가 534장 찬양드립니다. 534장, 통합찬송가는 324장, 534장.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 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려 십자가를 지셨네. 받은 고난 크셔라 모시어 드리세. 보라 성자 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영광 중에 계신 주 모시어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고 우리 구주 모시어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어 드리세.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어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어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아멘. 한 장 넘겨서 새 찬송가 535장, 통합찬송가 325장. 주 예수 대문 밖에 기다려 섰으나 단단히 잠가두니 못 들어오시네. 나 주를 믿노라고 그 이름 부르나 문 밖에 세워두니 참 나의 수치라. 문 두드리는 손은 못 박힌 손이요 또 가시 면류관은 그 이마 둘렀네. 이처럼 기다리심 참 사랑이로다. 문 굳게 닫아두니 한없는 내 죄라. 주 예수 간곡하게 권하는 말씀이 내 죄로 죽은 나를 너밖에 알소냐. 나 죄를 회개하고 곧 문을 엽니다. 드셔서 좌정하사 떠나지 마소서.
떠나지 마소서.
아멘. 그 옆에 장 536장 새 찬송가 326장 찬양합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같이 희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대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참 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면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사도신경 하시고 신앙 고백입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1장입니다. 창세기 11장 1절로 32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낭독합니다. 창세기 11장 같이 시작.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게 하여 그들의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삿은 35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에 에베를 낳았고 에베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0세에 르우엘을 낳았고 르우엘을 낳은 후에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매 루우는 30세 32세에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스룩은 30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 이름은 사래며 나홀 아내 이름은 밀가라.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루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멘.
죽었더라. 아멘.
창세기 11장은 너무나도 유명한 바벨탑 사건이 있는 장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바벨탑들이 있어요. 과연 무엇이 그 바벨탑이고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원합니다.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이 아담과 하와 이때는 동물과도 대화가 통했어요. 동물과도. 그러니까 뱀이 하와에게 말을 걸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모든 동물과 사람이 대화를 했어요. 그랬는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동물과의 그 대화가 단절된 것 같아요. 그러나 사람들은 한 언어로, 한 가지 언어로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온갖 죄를 짓는데도 단합이 잘 됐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는 이 죄가 이제 굉장히 만연하니까 우리가 이제 더 뭉쳐서 더 큰 죄를 짓자 하면서 서로 뭉쳐서 탑을 쌓기 시작한 것이 바로 바벨탑이죠. 바벨탑의 그 뜻이 뭐라고 오늘 말씀에 나오냐 보니까 하나님이 지면에 흩으셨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벨탑 사건이 어디에서 온 건가요? 결국 그들이 한 언어를 쓰고 있음으로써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려가자 하면서 이제 복수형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를 그대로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려오셔서 보니까 대를 쌓고 있어요. 근데 이 말씀 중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흩으셨는데 거기에 바벨탑을 짓고 있는 사람들이 떨어져 죽었더라라든가 다쳤더라라든가 그런 말씀이 전혀 없어요. 탑만 무너뜨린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예요. 그 바벨탑 사건의 일어나는 그 영화를 한번 보니까 하늘에서 이제 번개가 막 내려치면서 탑이 무너지는데 위에서부터 서서히 무너지더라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서서히 사람이 딱 피신할 수 있게끔 이렇게 쭉 하게끔. 하나님이 하시는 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 바벨탑 쌓기 나쁜 사람들 말이야, 탑을 탁 무너뜨려서 그냥 그 사람들 그냥 다 몰살해서 죽으면 될 텐데 그렇게 안 하시더라고요. 서서히 이렇게 무너뜨리셨나 봐요. 그래서 사람이 하나 다치지 않아요. 구약시대의 바벨탑은 흩어짐을 면하고 더 큰 죄를 지으려고 지었는데 과연 우리 시대의 바벨탑은 무엇일까요? 주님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 권세, 명예, 돈 다 포함됩니다. 가족 포함됩니다. 자녀 포함됩니다. 하나님보다 높게 되고자 쌓고 있는 것들은 다 바벨탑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은 자기의 바벨탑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걸 헐지 않는 한 주님께 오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구원 주시기로 작정하고 내게 오기만 해라. 오기만 하면 내가 너한테 구원을 베풀고 내가 너 하나님의 나의 자녀를 삼을 거라고 분명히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자기 눈앞에 가리고 있는 바벨탑으로 하여금 주님께 오지 못해요. 어떤 이들은 권세로, 어떤 이들은 자기 가족으로, 어떤 이들은 자기 중심으로, 어떤 이들은 돈으로, 어떤 이들은 자기 명예로, 어떤 이들은 그 무엇으로 하나님보다 높게 되는 것들이 자기를 다 가리고 있기 때문에 이 탑이 너무 높아서 하나님이 보이질 않아요. 이 바벨탑을 허물어야만이 주님께 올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항상 보면은 바벨탑을 쌓을 수 있는 어떤 그 충분한 그러한 그 우려가 많이 있어요. 어떤 우려가 있을까요? 똑같은 교회 생활하면서도 자꾸 자기를 드러내려고 그래요. 교회에서 헌신을 하든 봉사를 하든 헌금을 하든 전도를 하든 어떤 교회에 필요한 뭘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너무나 구원받은 감격이 기뻐서 기쁨 가운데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하면 여기 주변 사람들이 나를 보잖아요. 그걸 바라는 거예요. 야, 저 집사님은, 저 장로님은, 저 권사님은, 저 전사님은, 아, 저 목사님은, 어우, 대단해, 대단해. 이런 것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는 밖에 나가면 안 믿는 사람들 볼 때 하나의 표적이고 하나의 롤 모델이고 하나의 그 사람들의 거울이에요. 아, 저분은 어느 교회 다니는 집사님이야. 저분은 어느 교회 다니는 권사님이야. 저분은 어느 교회 다니는 목사님이야. 그런데 그 행함이 바르지 않을 경우에는 그렇지. 교회 다녀도 똑같지 뭐. 교회 다녀봐야 저렇지 않은가. 그렇게 보여줄 때 그래, 나도 그러니까 역시 교회 갈 필요가 없는 거야 라는 것을 인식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와, 저분이 과연 교회 다니는 분이구나. 저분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이구나. 그러니까 다르지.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럼으로 말미암아서 그 모습을 보고 야, 저 교회 가면 뭐가 있길래 저렇게 저런 분이 있을까? 나도 교회 가면 저렇게 될까? 라고 하는 간접적인 이 전도 방법이죠. 근데 그렇게 온 분들은 나가라고 떠밀어도 안 나가요. 아, 제발 좀 나가주시라고, 여기 교회 오지 마시고 나가주시라고 해도 아이고, 제가 뭐 잘못한 게 있습니까? 저 여기서 예배 드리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것이 안 된 분들은 조금만 뭔 일만 있으면은 그냥 아이고, 여긴 내 일 듣고 그냥 나가버려요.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는지 이제 주의들은 아실 거예요. 누구 한 사람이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올까요? 자기를 드러내려고 했는데 안 되거든요. 저는 이 포도원에 여우가 들어오면 그 여우를 몰아내지 결코 놔두지 않습니다. 그 여우가 온 포도원을 다 해쳐버리면 포도를 어떻게 먹겠어요? 어떻게 양을 치겠어요? 이리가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쫓아내야 돼요. 그걸 그냥 이리가 물고 온 뭐 좋은 게 뭐 있는 것 같아서 그거를 그냥 좋다고 받아들이면 결국은 그 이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그 포도원이 망가져 버리고 말아요. 너무 많이 망가져서 씨조차 심고 없게 되면 그때는 포도원 갈아엎어야 되고 포도원 팔아버리든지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은 교회들이 자기의 포도원을 잘 가꾸려고 하다가 그 이리를 받아들이는 말미암아서 해치고 이미 가버리고 말아요. 그때서 어쩔 수가 없어요. 목사님 혼자 남았다고 그래도 다시 한번 제 도약하면 될 텐데 이미 너무 많은 상처를 받고 보니까 나는 목회 못하나 보다라고 포기해버려요.
하나님 나와 함께하지 않은가 보다 포기합니다. 안 그렇다는 소리죠. 비록 자기 혼자 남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목회는 자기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그 상처를 다 싸매고 주여 제가 다시 하겠나이다. 주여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옵고 다시 한번은 그런 폐단을 겪지 않도록 그런 여우를 늑대를 받아들이지 않게 이리를 받아들이지 않게 하소서 하면서 하면 될진데 너무나 그 상처가 크다 보니까 일어서지 못합니다. 저는 다행히도 저희는 그런데 넘어가지 않게끔 인도를 하신 것 같아요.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바벨탑을 허물지 않는 한 어디 가도 그는 해치는 자가 될 거예요. 이 지역을 다 다녔다 그래요. 얼마나 큰 교만입니까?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이길래 자기가 가르고 웬만한 말씀은 내 몸에 차지 않아요. 내 마음에 차지 않아요. 얼마나 큰 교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잣대질하면 안 되죠. 그것은 자기가 그만큼 그릇이 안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바벨탑이 너무 높다는 거예요. 자기조차도 스스로 넘어뜨리지 못하는 이 바벨탑은 하나님도 쓰러뜨리지 못할 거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안 그렇거든요. 하나님 무너뜨립니다. 얼마나 깨지고 다쳐야. 사업하다가 어려움을 겪었다 그래요. 그럼 깨달아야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 바벨탑은 우리에게 어떤 문화나 과학이나 예술, 지식, 지혜, 명예, 권세 이것들이 우리의 바벨탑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대단한 그 학자 그 이어령 박사님, 그 문학이 그 지식이 그렇게 가리고 있었지만 그걸 허물고 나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얼마나 대단한 일들 하고 계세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을 무너뜨릴 때 하나님께서는 크신 능력으로 은혜로 사랑으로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를 크게 사용하십니다. 구약의 바벨탑은 흩어지고 말았어요. 하나님 불법을 행하니까 흩어지고 말았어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만 바라보고 십자가만 바라보고 부활만 바라보고 다시 오실 주님만 바라보고 살면 우리는 바벨탑을 쌓을 겨를이 없어요. 우리가 주일에 이제 말씀을 나누겠지만 세월을 아껴야 돼요. 때가 악해요.
때가 아껴야 돼요. 세월을 아껴야 돼요. 세월을 아낀다는 건 무엇입니까? 온전히 주님의 일에만 매진하는 거예요.
아버지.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형통한 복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저도 모르게 바벨탑을 쌓고 있지 않은지요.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그 세상의 것이 좋아서 하나하나 또 쌓고 있지는 않은지요.
주여,
아버지 하나님 돌아보게 하시고 온전히 아버지 그 탑을 쌓고 있는 그 흔적이라도 발견한다면 다 망가뜨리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신앙의 탑만, 믿음의 탑만, 온전한 주님을 바라보는 그 악마의 탑만 쌓을 수 있도록 주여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나라 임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죄를 주옵소서. 사하여 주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악에서 주옵소서.
아멘.
영원히 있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 내주 역사하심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바벨탑을 쌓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와 직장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버지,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주옵소서. 제 주옵소서. 감사해요. 아버지.